어제 에피소드가 나오지 않아서 놀라셨죠? <laughs> 어제 이제 에피소드를 녹음하려고 딱 컴퓨터를 켰는데 <laughs> 저희 동네에서 전기 공급이 9시, 딱 아침 9시부터 오후 4시, 6시까지 끊긴다 하는 <laughs> 소식을 들어서 꼼짝없이 아무 일도 못하고 그냥 바로 쉬었네요. <laughs> 팟캐스트 기다리셨던 분들 너무 죄송하고 오늘 소식 또 한번 제대로 전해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라제키 리모트 함께하는 Daily Crypto News의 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Daily Crypto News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세계 암호화폐, 블록체인 업계 소식을 매주 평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6월 26일 수요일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월요일 AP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텔레그램 기반 암호화폐 게임 기억하시죠? 햄스터 컴뱃에 대한 이란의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갑자기 이란이라니 무슨 일인가 싶겠지만 여기저기에서 보도가 나오고 난리가 났네요. 햄스터 컴뱃은 유튜브, 트위터에서도 상당한 성장세를 보이면서 저희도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월요일 AP통신에서도 이를 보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인기가 정말 대단한 것은 확실해 보이네요. 하지만 이란 정부에서는 이 같은 상황을 좀 달갑지 않게 보는 모양인데요. AP통신의 글에서는 이란의 플레이어들이 암호화폐 보상을 얻기 위해서 휴대폰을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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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리면서 일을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이란 정부는 높은 인플레이션율, 그리고 적은 일자리, 서방의 제재 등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란 국민들은 이런 게임으로 과도하게 일을 하지 않고 일확천금을 노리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서방으로부터 너무 큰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언뜻 보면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정말 뚱딴지 같은 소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란은 지난 5월 에브라힘 라이시 대통령이 헬리콥터 추락 사고로 사망을 했었죠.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에 새 대통령을 선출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련해서 국영이간지 잼잼에서도 햄스터 컴뱃에 대한 관심을 좀 비판했는데요. 이 근거가 사실 굉장히 뚱딴지 같은 소리입니다. 노력 없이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고 부를 얻겠다. 그러니까 일확천금의 꿈을 꾸는 이런 젊은이들을 부추긴다라고 썼는데요. 햄스터 컴뱃이 이런 꿈을 부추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신문에서는 일하고 성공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하는 대신에 그런 게임에 의지를 하고 지름길과 횡재만 찾는 사회는 점차 노력과 기업가 정신을 잃고 편리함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저는 이야말로 진짜 국가 선전 홍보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프로파간다죠.
개인이 어떤 일을 하든 사실 이거는 국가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죠. 개인이라는 것이 국가가 제재할 대상도 아니고요. 하지만 개인들의 관심은 국가가 하는 일들의 효용성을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란 사람들이 이런 게임에 관심을 갖는다? 그 나라 경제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사회가, 국가가 개인에게 일하고 성공하고 돈을 벌라고 강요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국가에서 일하고 성공하고 돈을 버는 것이 효용성이 있다는 것을 이게 사회적인 계약으로서 말이 된다는 것을 개인들에게 진정으로 보여주는 때에, 그럴 때야말로 사회가 건강하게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봅니다. 사실 국가라는 것이 사람들 사이에 일종의 사회적으로 계약을 한 겁니다. 그래서 룰을 만들고 이걸 지키고 이래야지 우리가 사회적인 동물로서 어떤 집단으로서 내가 개인 혼자 살아가는 것보다 효용성이 있다라고 사람들이 만들어낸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듣는다고 해서 국가나 사회가 개인에게 어떤 일을 한다 하지 마라 가치 판단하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햄스터 컴뱃으로 <laughs> 이런 사회 철학적인 이야기를 좀 나누어 봤습니다. 유명 브로커사 번스타인 기억하시죠? 월요일 연구 보고서에서 이더리움 현물 상장지수 펀드가 거래에 승인되면 비트코인 ETF와는 동일한 수요처를 볼 수 있겠지만 규모 자체는 더 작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전에 소개를 드렸던 맥킨지의 분석과 좀 비슷한 입장인데요. 애널리스트 가우탐 추가니 그리고 마히카 샤프라와 같은 사람들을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요. ETF에 이더리움 staking 기능이 없기 때문에 이더리움 현물 전환이 좀 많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선물에서 현물로 전환하는 인센티브가 적다는 거겠죠. 그리고 basis 거래는 시간이 좀 지나면서 taker를 찾을 가능성이 높고 이는 ETF 시장의 유동성 건전화에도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처음에는 비트코인 ETF를 원했던 그 회사들이 수요를 보이겠지만 규모는 적을 것이고 앞으로 조금 더 인식이 좋아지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할 것이다, 뭐 이런 말인데요. 이때 basis 거래는 현물 ETF를 매수하고 동시에 선물도 매도를 한 다음에 가격이 수렴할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행위를 일컫습니다. 앞서서 전해드렸던 맥킨지 분석과 비슷하게 아무래도 제가 예측했던 것처럼 이더리움 ETF가 출시된 것 때문에 가격 상승이 큰 폭으로 있을 것이다 라는 제 예상과는 좀 다른 예상이고 전통금융 월스트리트에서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점프 크립토의 대표인 카나브 카리아라는 인물이 트위터를 통해서 이 회사를 떠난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업계 유명 인사들이 그 다음 도전에 행운이 있기를 바란다 이런 식으로 기원을 하면서 좀 다양한 반응을 냈는데요.
기뻐하는 사람도 있었고 뭐 슬퍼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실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점이 좀 주목할 만한데요. 그도 그럴 것이 많은 사람들이 이 발표를 통해서 리도의 LDO 토큰이 큰 짐을 덜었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LDO 토큰은 월요일에 카리아의 발표 이후에 이번 주 7% 이상 상승하면서 상승세를 좀 이어가고 있고요. 현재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2.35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알캄 인텔리전스라는 회사의 데이터에 따르면 2022년 5월 테라 붕괴로 촉발된 암호화폐의 겨울, winter라고, crypto winter라고도 하죠. 이 동안 점프 크립토는 500만 개 이상의 LDO 토큰을 판매를 했습니다. 엄청 크게 이제 매도세를 보였는데요. 2022년 9월에는 약 600만 LDO를 보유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기준 약 140만 달러에 해당하는 50만 개 좀 넘게 토큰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2년간의 지속된 이런 매도세로 인해서 점프가 좀 토큰 가격을 하락시키는 주 원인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었던 것이죠. 뭐 하지만 일각에서는 전반적으로 DeFi 토큰들이 이번 주 다 상승했다라면서 <laughs> 반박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솔라나가 지금 밈코인 열풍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여러 트렌드의 진원지가 되고 있는데요. 솔라나 폰 출시한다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저도 지금 구매를 고민 고민하고 있는데요. 이 솔라나 폰에서 액션 그리고 Blinks라는 기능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밈코인, 다양한 트렌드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돕는다라고 발표가 났습니다. 액션과 블링크라는 이 기능을 통해서 사람들은 매일 사용하는 웹사이트 그리고 소셜미디어 플랫폼 내에서 직접 블록체인 내에 밈코인들을 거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솔라나 재단은 코인데스크에 보낸 성명에서 솔라나 액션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사용자들은 웹사이트, 소셜미디어, 그리고 물리적인 QR코드 등 다양한 플랫폼 형태로 on-chain 거래를 실행할 수 있고 또 예를 들어서 특정 개발자는 밈코인을 언급하는 트위터 게시물에서 액션 이라는 기능을 삽입을 해서 해당 게시물을 본 사용자는 해당 게시물을 클릭하고 즉시 솔라나에서 바로 거래를 시작하는 그런 일련의 시퀀스 기능을 삽입할 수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사용자들은 Blinks라는 이 이름의 기능, 여기에서는 블록체인 링크, 그래서 Blinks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 Blinks를 사용해서 다른 사용자들의 액션을 자신의 팔로워와 공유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소셜미디어에서 여러 활동들과 블록체인에서 밈코인을 거래하는 활동과 연결을 좀 해보겠다, 이런 기능 같아요. 그래서 이 기술은 팬텀과 백팩 같은 인기 솔라나 지갑에서 좀 바로 지원이 될 예정이고 다른 플랫폼에서도 통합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네요. 여러분들을 아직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블록체인 앱 Decentralized app 그리고 토큰 거래, 뭐 암호화폐 거래 관련된 기능들을 전적으로 지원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하드웨어, 블록체인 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너무 구매하고 싶어서 사실 계속해서 고민 중이고 여기저기 물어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제 이메일 주소 sarah@dailycryptonews.net으로 언제든지 메일 주세요. 오늘의 새로운 프로젝트는 dTRINITY라는 프로젝트입니다. Trinity 하면 삼위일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세 가지 개념을 Decentralized Finance에서 접목을 한 그런 프로젝트인데요. 이름이 재밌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이름을 만든 데에는 어떤 좀 배경 이야기도 있는데요. Frax Finance의 샘 카제미안이라는 인물이 구상하고 또 성공적으로 구현을 했던 DeFi Trinity의 개념을 적용을 한 것입니다. 이 Trinity, 이 삼위일체의 세 가지 요소는 바로 stable coin, 일종의 currency죠. 그 다음에 LBP, Lending Borrowing Protocol, 대출 프로토콜이고요. DEX, 탈중앙화 거래소, 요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dTRINITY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DeFi Trinity의 세 가지 요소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stable coin 투자를 looping할 수 있는, 반복할 수 있는 낮은 금리로 stable coin 투자에 대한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이런 DeFi 프로토콜이라고 홍보를 하고 나섰습니다. 홈페이지도 오픈이 되어 있고 트위터도 오픈이 되어 있고 좀 여러 가지 분석들 내놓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양한 이제 토큰들의 뭐 APY도 제안을 하고 있고 2024년 3분기에 출시를 한다고 홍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는 항상 DeFi 프로젝트가 나오면 신이 납니다. 물론 좀 어려운 개념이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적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부분들이 금융의 boundary를 좀 push한다고 생각을 하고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암호화폐 시장 한번 볼까요? 공포와 탐욕지수를 보시면 결국에는 공포로 넘어갔네요. 46에서 지금 수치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오늘 소식을 전하는 한국 시간 오후 3시 기준 빗썸 Korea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현재가 기준 1위는 역시 비트코인이고요. 0.33% 내려간 8,679만 1,000원. 2위는 연파이낸스 0.21% 내려간 815만 9천원. 3위는 이더리움 0.71% 내려간 476만 1,000원. 4위는 메이커 0.27% 내려간 329만 4천원. 5위는 BNB 0.18% 내려간 81만 4,500원. 6위는 비트코인 캐시 2.65% 내려간 53만 3,500원. 7위는 솔라나 1.08% 내려간 19만 2,600원. 8위는 아베 2.48% 내려간 12만 9,800원. 9위는 일루비움 0.9% 내려간 9만 3,700원. 10위는 컴파운드 2.91% 내려간 6만 8,400원에서 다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티그리로 넘어가셔서요.
Top crypto gainer 보시면 역시 Ormeus Ecosystem ECO 토큰이 123.49% 올라간 0.0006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위믹스도 보이네요. 28% 올라가서 1.36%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Euler Finance EUL 역시 DeFi 프로토콜 중에 하나인데요. 26% 올라가서 4.6달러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Top crypto loser 보시면 Bitball Treasures의 BTRS 토큰이 90.33% 내려간 0.0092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Top trending crypto 보시면 Hedera HBAR 토큰이 0.56% 내려간 0.0785달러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요새는 원래 trending crypto에 그렇게 올라오지 않는 토큰이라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6월 26일 수요일 Daily Crypto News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는 팟캐스트 플랫폼 유튜브에서 항상 5개, 별 5개 <laughs> 리뷰 한번 부탁드리고요. 뉴스레터 메일리에서도 제가 쓴 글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항상 리뷰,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